안녕하세요. 상락수 차가버섯입니다. 아스피린을 복용 중인데 차가버섯을 먹어도 될까요? 네, 아스피린과 차가버섯은 서로 상관이 없으니 아스피린을 복용하면서 차가버섯을 먹어도 괜찮습니다. 근데 인터넷에 보면 아스피린을 복용하는 사람은 차가버섯을 먹어서는 안 된다라는 글들이 보여요. 아마 이 글들을 보시고 차가버섯을 먹어도 될까 안 될까 이렇게 문의를 주시는 것 같은데요. 이와 같은 글들 내용 하나하나를 살펴보았어요. 그런데 왜 먹으면 안 되는지에 대한 근거, 물론 이 근거가 맞든 틀리든 말이죠. 이 근거를 제시한 글들은 거의 없고 몇몇 글들에서는 그냥 먹으면 안 된다, 추가로 그 이유에 대해서 비타민 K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글 내용이 나오게 된 이유는 아마도 이 비타민 K의 영향을 받는 와파린과 영향을 받지 않는 이 아스피린을 혼동하지 않았을까? 또는 이 비타민 K와 그리고 칼륨과 같은 이 K는 전혀 다른 성분인데 이것을 혼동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몸 안의 혈전의 형성을 막는, 즉 넓은 의미에서 피를 묽게 한다라는 효과는 이 아스피린과 와파린이 서로 비슷하지만 작용 기전이 다른 약물이에요. 아스피린은 특정 약물에 영향을 받기는 해요. 하지만 비타민 K에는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이 대신 와파린은 비타민 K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게 되죠. 차가버섯에는요, 칼륨 K는 있지만 비타민 K는 없습니다. 따라서 위생적으로 깨끗하고 안전하게 만든 차가버섯 분말이어야 한다라는 전제하에 아스피린을 복용하시면서요, 차가버섯을 드셔도 괜찮습니다. 추가로 와파린을 복용하시는 경우는요, 물로 추출한 차가버섯 분말은 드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주정, 에탄올로 추출한 차가버섯 분말과 덩어리를 빻아 만든 가루 분말 그 자체는 가능한 삼가해야 합니다. 와파린을 복용할 때 에탄올로 추출한 차가버섯 성분 때문에 주의해야 된다라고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와 관련된 연구 논문은 기회가 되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추가로 아스피린을 복용하는 중 주의해야 할 약표를 정리해서 알려드립니다. 또한 와파린 복용 시 주의해야 할 음식, 건강식품에 대해서는 다음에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상락수 차가버섯입니다.